일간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척으로 먼저 떠날 텐데 이 경기는 일단은 이긴 롯데 정말 강하다. 예, 대단한 최근의 흐름 보여주고 있고 최근 10경기 흐름도 8승 2패로 상당히 좋은데 거기에 앞서서 저는 김윤하 선수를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실제로 경기장에 김윤하 선수의 부모님, 아버님이 간절하게 기도를 하시는 모습을 이렇게 봤고 결국 씁쓸함을 감추지 못하고 경기장을 떠나셨는데 16연패 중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승리 투수가 결국은 또 되지 못하면서 김윤하 선수의 연패 기록이 연장이 됐습니다. 김윤하가 굉장히 잘 던져줬거든요. 5회까지 점수를 내주지 않았어요. 이때까지 피안타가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6회 첫 타자 한태양한테 피안타를 내줬고 그때 이제 팀이 2대 0으로 앞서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키움 히어로즈의 불펜진은 리그에서 가장 좋지 않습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키움은 투수 교체를 선택을 합니다. 물론 이제 그러고 나서 한태양 선수가 홈을 밟았고요. 하지만 추가 실점은 없었기 때문에 이 김윤하 선수의 승리 투수 요건은 계속 유지가 됐었거든요. 하지만 9회에 사단이 벌어집니다. 주승우 선수가 올라왔고 주승우면 사실 키움 히어로즈가 가장 믿을 수 있는 마무리이기 때문에 김윤하 선수는 더욱더 기대를 했을 텐데 고승민 선수가 데드볼 이후에 2사를 잘 잡았는데 1, 2루에서 대타 전준우가 들어왔고요. 전준우 선수는 최근에 흐름이 좋지 않았는데 결국 베테랑은 해줄 때 해준다. 적시타를 기록을 해줬고요. 그리고 김민성 선수의 마지막 역전 결승 적시타까지 터지면서 결국 야구는 마지막에 이기면 된다. 롯데자이언츠가 본인들이 왜 강팀인지를 증명한 경기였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연패를 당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롯데는 투수들도 다 잘해줬어요. 나균안 선수가 선발로 나와서 5.2이닝 동안 자책점 2점을 기록을 했고요. 뒤이어 나온 홍민기, 최준용, 정철원, 김원중까지 깔끔하게 실점을 하지 않으면서 결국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아무튼 김윤하 선수에게 위로의 이야기를 건네고요. 승리 투수가 되진 못했지만 꽤 멋진 피칭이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다음 LG 대 삼성입니다. 어마어마한 경기였어요. 원태인 대 에르난데스의 경기였는데 에르난데스는 이 경기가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래서 LG 트윈스의 선수들, 오지환 선수를 비롯해서 LG 트윈스의 선수들이 에르난데스가 승리 투수가 되지는 못했지만 에르난데스에게 승리를 바친 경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경기는 특이했던 게 3대2니까 5점 났거든요. 전부 솔로 홈런으로 났습니다. 그러니까 솔로 홈런 5방으로 점수가 났어요. 오늘이 마지막인 엘리가 좋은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150km가 넘는 강속구를 뽐내줬고요. 정말 마지막이다라는 걸 본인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쥐어짜서 피칭을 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6이닝 1실점이고요. 그 투구에는 정말 감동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는 상황이었어요. 원태인도 뭐 더할 나위 없이 잘 던졌죠. 7이닝을 소화해줬고 삼성 라이온즈는 진짜 뭐 아까 전에 키움 이야기했지만 키움보다 오히려 최근엔 더 심하다 싶을 정도로 불펜이 무너져 있거든요. 그래서 원태인 선수가 최대한 많은 이닝을 소화를 해줬어야 되는데 그 미션을 달성을 해줬죠. 하지만 결국은 불펜 쪽에서 일이 나게 됐습니다. 홈런 상황을 보면 5회 박동원 선수의 솔로 홈런, 그리고 6회 김성윤이 따라잡는 홈런을 쳐줬고요. 7회 문보경 홈런, 바로 7회 말에 김영웅 선수가 홈런을 쳐줬습니다. 그리고 9회 2사 후에 오지환 선수의 홈런. 이거는요, 한국 시리즈 생각이 났죠. 2023 시즌 한국 시리즈 생각이 안 날 수가 없는 9회 홈런이었고요. 김 사장, 김재윤, 저도 이제 김 사장이 입에 붙는데, 근데 모르겠어요. 이 경기까지 김재윤에게 덮어 씌우기에는, 멀티 이닝을 소화하기에는 김재윤 선수가 좀 붙일 수밖에 없었고, 삼성의 피처가 너무 없습니다. 뒤에 나올 수 있는 선수가 지금은 해도 해도 너무 없어요. 이호성 선수까지 지금 부상으로 말소가 됐기 때문에 믿고 내세울 수 있는 투수가 없다는 게 참 삼성으로서는 개탄할 노릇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삼성은 경기 중간에 디아즈가 교체됐어요. 발목 통증으로 인해서 타선이 정말 너무 또 약해져 있는 모습이고, 강민호마저 부상으로 지금 MRI 촬영이 예정이 돼 있다고 하니까 삼성은 최근에 경기력도 안 좋은데 4연패죠. 4연패 구간이기도 한데 글쎄요. 부상 선수까지 속출하고 있어서 답답한 나머지 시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LG 트윈스는 어마어마한 상승세다. 5연승이고요. 최근 10경기에서 9승 1패입니다. 부진하던 박동원의 솔로포와 함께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2023년 한국 시리즈가 떠오르는 오지환의 9회 2사 후에 홈런포까지 터지면서 결국 선두 한화를 반게임 차로 추격하게 됐습니다. NC와 KT 경기도 진짜 재밌었습니다. 이 경기가 경기 내용으로 보면은 이날 경기 중에 제일 재밌기는 했어요. 5대2로 앞서가던 NC는 결국 라일리가 내려간 이후에 사단이 또 발생을 합니다. 배재환이 올라오자마자 난리가 났습니다. 주자를 쌓더니 결국 이정훈, 이적생이죠. 이정훈의 동점 3런이 터졌죠. 이정훈이 이적 후에 공격에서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OPS도 0.8 가까이 되고 있고요. 8회 말에 김주원의 홈런으로 NC가 한 점을 달아났습니다. 그러자 9회 초에 다시 강백호가 동점 적시타를 날렸죠. 연장으로 갔고요. 이제 11회 초에 강백호 선수가 그 상황에서는 스코어링 포지션에 주자가 있었는데 삼진을 당했고요. 근데 박영현 선수가 무려 3이닝을 이제 소화를 하게 됐어요. 세 번째 이닝까지 올라올 정도로 KT도 지금 갈 길이 바빴죠. 연패 중이기 때문에 11회 말을 결국 버텨내지 못했고요. 마지막에 끝내기 안타를 맞았습니다. NC 입장에서는 11회 말에 좋은 모습을 이제 보여주면서 결국은 이제 끝내기 안타를 쳐내는 모습이고 7대 6으로 승리를 거뒀는데 NC는 끈끈합니다. 이러면서 5할 승률을 맞추고 6위까지, 공동 6위까지 올라간 상황이고요. KT 위즈는 5연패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제가 지금 후반기 시작할 때 KT 위즈가 2위까지 올라갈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자, 여러분 제가 예상하는 거 듣지 마세요. 다 헛소리입니다. 자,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SG와 두산의 경기. 이 경기도 한 점 차였습니다. 마지막에 되게 재밌었어요. 김택연과 최정 파울 홈런이 막 나오면서 김택연 입장에서는 막 조성환 감독 대행도 표정이 막 일그러지고 막 그랬었는데 경기 시작부터 조금 안 좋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SSG가 두산에게 한 점을 주는 과정에서 양의지의 타구를 화이트가 맞았거든요. 선발인. 그리고 교체됐습니다. SSG는 뭐 연패가 끊긴 것, 연승이 끊긴 것도 끊긴 건데 문제는 화이트의 부상 정도가 크지 않아야겠죠. SSG는 빠르게 이제 투수를 바꿨죠. 전영준을 등판시켰는데 당연히 이제 몸이 안 풀렸을 텐데 첫 이닝을 잘 막아줬죠. SSG는 1회에 한 점을 먼저 허용했지만 2회 이진영의 타점, 최현우의 3런 홈런 이어지면서 4대1로 역전을 시켰습니다. 하지만 경기를 잘 막아내고 있던 전영준이 결국은 선발 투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탈이 날 수밖에 없었고요. 케이브에게 3회 추격 투런 홈런을 허용하면서 조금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SSG는 그 이후로 두산의 투수들에게 막혀서 점수를 더 이상 내지 못했습니다. 두산은 4회 여동건 선수의 적시타 2년차 선수죠. 최정의 포구 실책 엮으면서 역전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후에 굉장히 팽팽하게 경기가 흘러갔거든요. 결국 백민은 9회 초 2사 마지막 타자는 최정이었고요. 이 선수는 김택연 선수가 어린 시절 가장 좋아하던 선수였다고 합니다. 두 선수의 드라마 같은 대결은 최정이 파울 홈런을 두 개나 치면서 저는 사실 보고 야 이건 넘어갔는데 싶었거든요. 근데 폴대를 비껴간 것이었죠. 결국은 유격수 땅볼로 김택연이 막아내면서 두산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김택연도 오늘 8회 위기부터 등판해서 포아웃 세이브를 깔끔하게 잡아줬습니다. 두산은 뭐 전날 경기에서는 크게 졌지만 최근에 한 점차 승부가 <laughs> 정말 많거든요. 두산 팬분들은 쫄깃한 승부를 매일매일 즐기신다면 즐기실 수 있고 참 마음 졸이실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두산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글스 에브리데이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